시청자를 가스라이팅하지 않는 김용민TV 김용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2026년 1월 13일 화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아직 아침 해가 뜨지 않았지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창릉동 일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실시간으로요. 지금 영하 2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 3도로 예상되는데 오늘 전반적으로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눈과 비가 얼어서 도로 위에 살얼음이 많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 오늘도 춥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4도로 어제보다 6도 정도 높지만 낮 최고 기온이 영하 3도에 그치면서 종일 추위가 매섭겠습니다. 찬바람이 강해서 체감 온도는 영하 8도 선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추가기일이 지정되면서 미뤄진 윤석열의 내란 우두머리 재판 결심 공판이 오늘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마무리하겠다라고 지귀연 재판장이 분명히 못 박았지요. 사형이냐 무기징역이냐 특검의 구형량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서울 서부지법 폭동 사태 배후로 지목된 전광훈 씨에 대한 구속 여부가 오늘 법원에서 결정됩니다. 전광훈 씨는 지난해 1월 시위대가 서부지법 폭동에 가담하도록 선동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오늘 김용민TV가 오후 2시 반부터 김디모데 목사와 함께 특별방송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구속 여부 주목되는 하루입니다. 자, 오늘 아침 신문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래요. 한겨레 기사부터 보겠습니다. 나경원과 김건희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검 수사 과정에서 김건희의 개인 메모장이 확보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메모장에는 2023년 3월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김기현, 나경원, 권영세 등 당대표 후보들을 평가한 내용과 함께 총선에서 이기려면 김기현 조직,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또 나경원 머리를 너무 높이지 말라, 이렇게 당대표 조건으로 보이는 메모도 담겼습니다. 특검은 김건희가 특정 후보를 염두에 두고 당무에 개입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실제로 김건희 측 메시지가 통일교 인사들에게 전달돼 특정 후보 지원으로 이어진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특정 후보 김기현 후보지요. 교회 장로인데. 김건희 측은 메모의 작성 시기와 경위가 확인되지 않았다며 입장 표명을 유보했습니다. 아차, 걸렸다. 이런 마음이겠지요. 다음 소식입니다. 역시 한겨레 기사인데요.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의원, 네, 간밤에 제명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지요. 김병기 의원에게 1,000만 원을 건넸다는 탄원서를 쓴 전직 동작구 의원이 공천을 대가로 총선 선거 자금을 요구받았다고 인정한 녹취가 확인됐습니다. 녹취에서 이 전직 구의원은 2020년 총선을 앞두고 김병기 의원 쪽에서 돈이 필요하다고 했다며 과거 공천과 연관된 대가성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김병기 의원 측에 정치자금을 건넨 구의원이 여럿이라고 주장해 의혹 확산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이 탄원서는 당대표실로 전달됐지만 별도 조사 없이 김병기 의원에게 넘어갔고 이후 탄원서 작성자는 공천에서 탈락했다는 것입니다. 최근 경찰 조사에서는 김병기 의원 측이 의혹 일부를 인정했다는 진술도 나왔는데 이래놓고 징계 시한이 지났다느니 하는 말로 넘어가려 했던 김병기 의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동아일보 일면 기사인데요. 9.19 남북 군사합의의 조기 복원을 정부가 본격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 대북전단 살포 저지와 확성기 방송 중단에 이어서 군사분계선 일대의 군사훈련과 정찰활동 중지까지 포함한 복원 논의가 속도를 내는 모습입니다. 국가안전보장회의는 최근 상임위원회를 열어서 전면 복원과 단계적 복원 방안을 논의했는데 시기와 방식에 대한 결론은 아직 내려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정부 안팎에서는 지상, 해상, 공중훈련 중지를 담은 조항 복원에는 공감대가 형성됐지만 정찰 제한으로 이어질 수 있는 비행금지 구역 복원에는 군 당국의 신중론이 제기되고 있다고 동아일보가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머니투데이 기사네요. 검찰이 홈플러스 대주주인 MBK파트너스가 홈플러스의 유동성 위기를 감사 보고서에 누락하는 등 시장의 중요 정보를 은폐한 정황을 다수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유동성 위기가 2023년 말부터 본격화됐는데도 홈플러스가 감사 보고서에 이를 반영하지 않아 신용평가와 시장 판단을 왜곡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MBK 보증 차입과 대규모 대출의 조기 상환 특약, 자산가치 부풀리기 의혹도 수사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검찰은 MBK 경영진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영장심사는 바로 오늘 열릴 예정입니다. 홈플러스 측은 관련 의혹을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격적인 소식이에요. 한겨레 보도인데 2022년 울산의 정신의료기관 반구대병원 폐쇄병동에서 지적장애인 환자가 다른 환자들에게 살해된 사건과 관련해 당시 병원 CCTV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지금 뭔가 하이파이브를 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시죠? 자, 영상에는 범행 장면뿐 아니라 수시간 동안 반복된 환자 간 폭력과 의료진의 방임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피해자는 도움을 요청했는데 간호사는 20여 분이 지나서야 나타났고 응급조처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폭행은 여러 차례 이어졌지만 의료진의 개입은 없었습니다. 병원은 이후에 국가인권위원회 조사도 거부했는데 유족과 전문가들은 병원의 구조적 책임을 지적하고 있는데 병원 측은 책임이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사람 죽이고 하이파이브. 네, 병원의 방임, 그 현장을 여러분들이 스틸 사진으로 목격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정말 역대급 똥배짱이네요. 진상조사도 지금 거부하고 있고. 네, 오늘 아침 신문 주요 기사 살펴봤습니다. TV뉴스는 어떤 이슈를 다루고 있는지 아침 뉴스 리뷰 함께하겠습니다.
민주당 윤리심판원이 김병기 전 원내대표에 대해 최고 수위 징계인 제명을 의결했습니다. 9시간에 걸친 마라톤 회의 끝에 나온 결론입니다.
징계 시효의 완성 여부, 사안의 중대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심의 안건에 대해서 제명 처분을 의결하였습니다.
윤리심판원이 살펴본 김 의원 관련 의혹은 구의원 공천헌금 수수 의혹과 보좌진 갑질 의혹, 고가 호텔 숙박권 수수 논란, 배우자의 업무 추진비 사적 유용 의혹 등 13가지에 이릅니다.
2022년 지방선거 당시 강선우 의원에게 공천헌금 1억 원을 건넸다는 의혹을 받는 김경시 의원. 의혹이 불거진 지 13일 만에 귀국해 3시간 반가량 경찰 조사를 받고 어제 새벽 귀가했습니다.
공천 대가로 1억 원 건넨 게 맞으세요?
김 씨 의원이 받는 혐의는 뇌물과 정치자금법, 청탁금지법 위반. 경찰은 김 씨 의원을 상대로 금품을 전달한 이유와 함께 실제로 금품을 돌려받았는지 등을 추궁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결심은 먼저 8명의 피고인 중 윤석열 전 대통령만 남은 증거조사 의견 진술을 마무리한 뒤 내란 특검의 구형 절차, 그리고 피고인들의 최후 진술 순서로 진행됩니다. 시작 시간은 평소보다 이른 오전 9시 30분입니다. 지난 재판에서 윤 전 대통령 측은 의견 진술에 6시간에서 8시간가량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은 윤석열 피고인 쪽이 한 몇 시간 정도 하실 예상이시죠?
6시간, 8시간 정도.
여기에 점심 휴정 시간까지 고려하면 특검이 구형 절차에 들어가는 시점은 오후 4시 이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휴일인 일요일 저녁 연방준비제도의 파월 의장은 2분짜리 긴급 영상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연준 청사 개보수와 관련해 의회에서 위증한 혐의로 법무부의 대배심 소환장을 받았다고 직접 밝혔습니다.
We understand the hardship that is causing, and we remain strongly committed.
이어 이는 모두 구실일 뿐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금리 결정을 내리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작심 비판했습니다.
Balance sheet The threat of criminal charges is a consequence of the Federal Reserve setting interest rates based on our best assessment of what will serve the public, rather than following the preferences of the president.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부터 기준금리를 1%까지 빠르게 낮추라며 연준을 압박해왔습니다. 파월 의장이 아랑곳하지 않자 트럼프 대통령은 멍청이, 고집불통 노새 등 거친 표현으로 비난했고 연준 청사 개보수 비용이 과도하다며 파월의 해임 가능 여부를 검토했습니다.
밤에도 시위 현장에선 총성이 울리고 시위대는 도심에 주차된 승용차에 불을 지릅니다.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를 축출하자는 구호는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란 정부가 저격수까지 동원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사망자도 폭증하고 있습니다.
تیراندازی با اسلحه‌های جنگی اینجا آزاد شده و 30 نفر توی نیشابور مردن کف خیابونا.
보관소가 모자라 시신을 담은 가방들이 길가에 방치될 정도입니다. 한 인권단체는 시위 16일째인 현지 시간 12일까지 시위대만 최소 648명이 숨진 것으로 파악됐다면서 일부 추산에선 6천 명 이상 숨졌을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